안녕하세요, 맥건입니다. 오랜만에 바이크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제가 명절이 끝나고 지금 계속 야간 알바가 잡혀가지고 하루에 거의 2시간씩 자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시간이 도저히 안 나서 오늘은 부득이하게 덤프트럭 안에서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야간 알바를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11시 반인데 제가 9시에 나왔는데 이제 한 4시쯤? 4시, 5시에 끝나서 집에 가면 6시예요. 씻고 자면은 또 2시간 자고 아침에 회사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빡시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잘 계시죠? 벌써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야간에는 긴팔을 입고 다녀야 돼요. 즉 라이딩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 찾아온 거죠. 약간 쌀쌀해야 라이딩할 때 자켓이나 슈트 입고 타기 딱 좋아서 지금이 라이딩하기 제일 좋은 계절이죠. 가을 아니면 봄. <laughs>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영상을 못 찍은 게 많아요. 오늘은 이제 국산 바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볼까 합니다. 국산 바이크에 대한 추억풀이입니다. 추억팔이? 추억풀이? 지금이야 국산 바이크가 많이 망가졌지만 저 때만 해도 국산 바이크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도 국산 바이크로 입문했고 탈만한 국산 바이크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지금이야 일제가 대부분 그 자리를 차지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일제가 지금으로 보면 약간 듀카티 같은 급이었어요. 일제 너무 비쌌고 저배기량 같은 경우는 거의 일제가 없었고 대부분 저배기량 그리고 이제 좀 저 같은 hungry 라이더들이 탔던 바이크에 대한 추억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한국 바이크들 정말 잘 나갔어요. 카브레터 시절만 해도 한국 바이크도 탈만한 바이크들이 정말 많았어요. 대림에는 뭐가 있었냐? 포르테도 괜찮았는데 이제 포르테는 퀵이나 배달용으로 썼기 때문에 레저용으로 즐길만한 스쿠터가 대림의 비본 125라고 있어요. 그거 정말 디자인 이쁘고 잘 빠지게 나왔는데 디자인도 이쁘고 출력도 좋습니다. 약간 줌머 카피 버전이라고 하는 분도 많은데 그거의 유일한 단점이 연비가 진짜 개쓰레기예요. 그냥 쓰레기도 아니고 무슨 쓰레기다? 개쓰레기. 제 친구가 비본 신차를 뽑고 저는 코멧 250을 탈 때 둘이서 놀러를 정말 많이 다녔는데 기름값이 친구가 훨씬 많이 들어갔어요. 친구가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서 연비를 측정해봤는데 대략 한 10km 중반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얘가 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만 125 스쿠터가 어떻게 10km대가 나와 그러는데 진짜 그렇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 연비만 빼고는 출력이나 이런 이제 디자인 그런 측면에서는 비본 125 정말 탈만했고, 로드윈 125, 대림 로드윈 125도 정말 괜찮은 네이키드였죠. 단점이라고 하면 로드윈 125 차대가 좀 굵어요. 보면은 차대가 굵은데 굵은 게 다예요. 차대 자체가 얇아요. 그래서 그 진동에 의해서 크랙 간에도 받고, 로드윈이 다른 바이크에 비해서 진동이 정말 심했던 것 같아요. 이제 진동인 125, 진동인 250 이렇게 불렸는데 로드윈이 이제 진동이 좀 심한 거 빼고, 그리고 차체가 조금 약한 거 빼고는 그래도 나름 잘 나온 국산 네이키드였습니다. 뭐 VF도 있지만 이제 VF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폭주를 뛰던 분들이 많아서 VF는 제외하고, 또 대림의 대표 아메리칸 데이스타가 있는데 그 전에 마그마 125라고 있었어요. 요거 정말 디자인 끝내줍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엔진룸이 좀 휑하긴 한데 그 쌍바위 머플러의 뒷휠이 정말 매력이 쩔었어요. 이거는 좀 2000년대 초반에 단종되긴 했는데 그래도 인기가 꽤 많았었습니다. 디자인이 이뻐서. 그리고 데이스타 125보다는 이제 효성의, 지금은 이제 KR모터스죠. 효성의 미라주 250. 저는 미라주 시리즈를 더 좋아했어요. 왜냐면 2기통에다가 엔진룸이 꽉 찬 그런 디자인, 그리고 데이스타보다 약간 더 낮은 디자인이었어요. 미라주 250이 한때는 드림바이크였던 적도 있었고 정말 미라주도 좋아했고, 코멧도 참 괜찮은 바이크죠. 코멧 250, 코멧 125는 별로 안 좋아요. 배기량에 비해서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25는 단기통만 쓰는 이유가 있어요. 2기통 125는 별로 안 좋고 코멧 250은 정말 괜찮아요. 지금 일제 쿼터급하고 출력면에서는 뒤지지 않지만 단지 무게중심이 너무 위에 있고 밸런스가 조금 안 좋다는 거 빼고는 코멧 카브 버전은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고서 2005년도인가에 한 국산 바이크의 한 획을 긋는 바이크가 나오죠. 코멧 650R. 처음 딱 봤을 때 와 이거 미쳤다, 디자인 쩐다, 아 이거 뭐 듀카티야 막 이런 반응이 정말 많았어요. 국산 바이크계의 센세이션이었어요. 아 진짜 제가 그 코멧 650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코멧 650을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가지고 내가 저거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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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코멧 650을 못 사고 제가 산 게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CBR 400RR이었습니다. 지금도 코멧 650은 한 번도 못 타봤어요. 그리고 저 때 이제 모든 고딩의 로망, 고급 바이커들의 로망, 엑시브 125를 빼먹으면은 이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습니다. 국산 바이크 중에서 가장 히트치고 가장 많이 팔린 바이크 중 하나가 엑시브 125인데, 그냥 엑시브 125는 정말 못생겼어요. 갈매기 핸들에 VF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 엑시브 125로 SP라는 버전이 나오는데 이때부터 이제 젊은이들이 눈깔이 뒤집혔죠. 너무 이쁘니까. 거기다가 야무다 K1, K2 카울을 빼먹으면 안 되죠. 야무다 K1, K2 카울을 입혀놓은 엑시브는 지금 일제 바이크랑 디자인을 비교해도 절대 뒤처지지 않아요. 왜? K1 카울은 R1을 베껴서 나온 카울이고 K2 카울은 이제 스즈키 i1000을 베껴서 나온 카울이기 때문에 이제 K2보다는 K1 카울이 엑시브랑 더 잘 맞긴 했습니다. 이제 야무다 카울을 씌운 엑시브의 시대가 오죠. 정말 고등학생들 그리고 폭주족 애들이 엄청 많이 탔고 젊은 애들의 로망이었어요. 뭐 그때 당시는 지금처럼 요시무라, 뭐 레오빈스, 뭐 아크라포빅 이런 비싼 머플러가 없었어요. 제 때 당시는 싸구려 머플러인데 지금은 그런 분들 별로 없는데 돈 없는 분들은 그냥 순정 머플러에 그 일자 드라이버 긴 걸로 구멍 뚫어서 댕겼고, 조금 돈 있는 애들은 이제 제로백 머플러 아니면 센스 머플러라고 있는데 그냥 싸구려예요. 소리 진짜 겁나 안 좋고 너무 시끄럽고 안 좋은데도 이제 머플러에 대한 선택권이 없으니까 그걸 많이 샀죠. 그 다음 나왔던 이제 그나마 소리가 좀 좋았던 저가형 머플러가 다이나믹 머플러 있었습니다. 다이나믹 머플러도 정말 한시대를풍미했던 머플러입니다. 이제 제가 말했던 엑시브, 코멧, 그리고 로드윈의 다이나믹 머플러를 정말 많이 달고 탔어요. 그 외에도 정말 수많은 국산 바이크들이 라이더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습니다. 그 다음 또 KI모터스의 트로이 125, 뒷바퀴 깡패 트로이 125도 괜찮았죠. 야마하의 무슨 250 디자인이 그대로 베껴온 애라. 그리고 제가 사랑했던 RX 120. 여러가지 정말 괜찮은 국산 바이크들이 많았는데 이제 지금은 다 일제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제자리에 안주했던 국산 바이크 회사들은 지금 무너져 가고 있죠. 가끔 댓글을 보면 현대 기아차가 바이크를 만들면 좋겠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정몽주 회장인가 현대차를 만든 그런 회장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대림 회장, KR 회장으로 있었으면은 지금 같은 상황까지는 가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너무 제자리에 안주하고 그냥 번 돈으로 엔진 개발도 없이, 특히나 대림은 똑같은 바이크만 찍어냈던 문제가 아닐까. 특히나 대림 같은 경우는 시티백을 엄청 팔아먹었어요. 지금은 PCX가 배달하지만 예전에 배달하던 오토바이의 99.7%는 진짜 시티백이었어요. 거짓말 안 하고. 그 시티백을 똑같은 디자인을 거의 디자인만 살짝 바꿔서 그대로 계속 갔죠. 대림이 지금 혼다의 슈퍼커브를 보면서 느끼는 게 없을까요? 대림 바이크 중에서도 욕 가장 안 먹는 바이크고 고장 가장 안 난다고 하는 대림 시티백은 정말 고장 없고 괜찮은 바이크예요. 그 바이크 베이스로 지금 슈퍼커브처럼 좀 클래식하고 이제 젊은이들이 탈만한 바이크를 만들어줬다면은 대림은 조금 더 재미를 보지 않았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도 많습니다. 국산 바이크에 대한 추억이 정말 많아요. 저는 저 또래나 저보다 위에 형님들은 더 많으실 거예요. 국산 바이크를 정말 재밌게 탔고 국산 바이크에 대한 추억이 많아서 오늘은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도 국산 바이크에 대한 추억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국산 바이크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같이 이야기 좀 해봅시다. <laughs> 요즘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고 바이크 유튜버들도 많이 영상을 보고 구독도 했는데 정말 퀄리티 좋은 영상도 많더라고요. 제 영상은 솔직히 퀄리티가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저도 그분 못지않게 오토바이를 정말 사랑하고 라이더들을 사랑하고 바이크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잘 부탁드린다는 말이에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고 조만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보내세요. 안전 라이딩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